안녕하십니까. 타타타행복입니다. 면도를 좀 해야 할 텐데 마음이 공허하고 힘들때 어떻게 하면 되죠? 사실 우리들은 뭔가 바쁘고 즐겁게 살때는 공허를 느끼지 않습니다. 며칠 있으면 추석이 다가오지만 일가 친척을 만나고 그렇게 살다 보면 추석 기간에는 공허를 느낄 시간이 없습니다. 사실 공허라는 것은 뭔가 심리적으로 시간이 남고 어떻게 보면 여유가 있을 때 그때 공허를 느끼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공허를 공허 그대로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그 공허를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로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귀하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렇게 묻는것은 그 공허를 다른것으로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냐, 그리하여 쓸쓸한 마음을 즐거운 마음으로 바꿀 수 없겠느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하여 우리들은 산책을 하라고 권합니다. 또는 독서를 하라고 권합니다. 등산을 하라고 권합니다. 여행을 가라고 권합니다.
하여 여행을 가고 독서를 하고 산책을 하고 등산을 합니다. 과연 여행을 할 동안은 공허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독서를 할 동안에는 공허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행이 끝나면, 등산이 끝나면, 집에 오면 공허는 다시 돌아오게 마련입니다. 집 나간 자식이 고향으로 돌아오듯이 그렇게 돌아옵니다. 그럼 명상을 하자. 그리고 다리를 접고 호흡을 가다듬고 명상을 합니다. 마음을 조용히 가라앉히고 흔들리는 마음을 관찰합니다. 그러나 명상이 끝나면 역시 공허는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하여 명상을 해도 친구와 수다를 떨어도 출근을 해도 퇴근을 해도 놀러 가서도 그게 끝나면 그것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럼 술 한잔 하지, 술 한잔 하고 다 잊어버리자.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술이 깨면 더 심한 우울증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알코올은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다. 이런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고독이라고 할 수도 있고, 외로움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이 아닐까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관조, 관찰. 공허는 공허로서 다스려야 합니다. 고독은 고독을 봄으로써 다스려야 합니다. 외로움은 외로움을 봄으로써 다스려야 합니다. 자기를 관찰해 보세요. 자기를 바라보세요. 내가 지금 공허해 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외로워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슬퍼하고 있구나. 내가 뭔가 아쉬워하고 있구나. 하여 이 공허를 다른것으로 채우려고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십시오. 관찰하여 내면으로 들어가세요. 다른것으로 채우려 해도 그것이 끝나면 다시 나오는 것을 정확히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하여 아무 것으로도 채우려 하지 말고 오직 그런 사실을 관찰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이 명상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